안녕하세요, 잭스입니다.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한 4개월 됐는데요. 옛날에 제가 사우스캐롤라이나 농장에서 일할 때는 저 나무 칩 있죠. 저게 귀해가지고 제가 산에서 나무 잘라가지고 그 기계를 사가지고 직접 칩을 만들었었습니다. 근데 좋은 점은 뭐랄까, 내가 원하면은 칩을 만들 수 있는데, 그거는 좋은 점, 그러니까 10가지 중에서 한 가지밖에 안 돼요. 근데 안 좋은 점은 일단은 그걸 몇만 불짜리 기계를 사야 된다는 거, 그리고 또 그것도 직접 다 내가 잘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, 노동비 감당이 안 되거든요. 그렇다고 하루 종일 칩을 만들어 봐야 얼마 되지도 않고. 근데 지금 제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이 나무 컴퍼니를 몇 군데 알아가지고 연락을 해가지고, 이 사람들이 멀리서 일하고 갖다 주는 게 아니고요, 요 근처에서 일을 하면은 그걸 버려야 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제 연락이 와갖고 지금 왔어요. 오늘 처음으로 지금 두 트럭이 왔는데, 자기가 저보고 얼마나 필요하냐고 또 묻길래, 있으면 있는 대로 다 갖다 달라 했어요. 왜냐면 이 우드 칩은 썩으면은 거름으로도 좋고, 제가 또 nursery 할 때도 필요하고, 나중에 포도밭 하면은 그게 다 들어가거든요. 정말 럭키입니다. 이걸 공짜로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거. 또 저기 그 목재 회사에서 가서 살려면은 이거 한 트럭에 한 300불 줘야 되거든요. 근데 하여튼 이거를 잘 썩고 발효시켜 가지고 하면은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거. 하여튼 이제 이번에 이제 알아놨으니까 이제 여기 갖다 부으라고 했거든요. 이제 계속 놓고 쓰면 됩니다. 자, 이 사람들이 부어놓고 왔습니다. 이제 이 보니까 주로 이거는 소나무 같은데, 이게 썩고 나면은 아주 좋은 거름이 되겠죠. 자, 이거는 이전 주인이, 그러니까 작년에 부어놓은 것 같은데 많이 썩었습니다. 이렇게 파보면 지렁이도 있어요. 아직 많이 썩질 않았는데, 이제 이거 가지고 저 앞에 이제 포도 심기 위해서 이제 줄을 치고 기둥을 세우고, 그 밑에다가 이제 이걸 다 깝니다. 깔면은 포도 줄기, 그러니까 뿌리도 마르지도 않고, 그리고 또 풀도 그 밑에 잘 안 나거든요.
그리고 또 비료나 다른 이제 영양제 주었을 때도 이 나무가 빨아먹고 홀드하고 있어 가지고 좀 오래 가겠죠. 하여튼 제가 조지아 쪽에서 이걸 칩을 가지고 많이 해보니까 아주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. 그름도 되고. 요거는 많이 부드러운데 요거는 좀 억세기도 하고, 이렇게 <clears throat> 청크가 진 거는 아마 이 사람들 커머셜 하다 보니까 톱날이 이게 날을 자주 갈든지 또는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어떤 건 부드럽고 어떤 건 좀 많이 청크가 져 있습니다. 저 크기가. 아무튼 이것도 뭐 썩어 놓으면은 아주 좋으니까 이 정도면 제가 조지아에서 이 정도 양을 만들려면은 거의 한 2, 3일을 혼자서 갈았어야 돼요. 근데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.